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가로운 저녁 여섯 시 육 분입니다. 오늘은 흰둥이의 저녁 일상을 공개할 거예요. 내일 일주일이 돼가지고 집을 청소하기로 했어요. 으, 냄새 진짜 구리고요. 이렇게 톱밥도 더러워졌어요. 아, 여러분 참고로 쓰지 말지요. 죄송해요. 오늘은 알다시피 다시 말할게요. 흰둥이의 저녁 일상을 공개할게요. 지금 맛있게 밥을 먹고 있어요. 헉! 저기 가서 혼자 저걸 먹고 싶나봐요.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너무 귀여워요. 갉아먹는 소리 들리세요? 화면에서 제일 작게 나오는 분이네요. 지금 열심히 갉아먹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사료가 진짜 떨어져서 지금 온, 어, 어제 엄마가 사료를 시켜서 샀는데 이게 마침 내 집이어가지고 흰둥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그래서 저걸 먹고 있는 거예요. 냠냠냠 물어 뜯고 있어요. 원래 여기에 흰둥이가 먹고 있는 저 간식이 있었는데 다 먹었나 봐요. 저 간식을 너무 좋아해요. 해바라기씨가 없을 때는 맨날 저 간식만 먹어요. 혼자서. 밥 다 먹고 올게요. 숑! 여러분 다시 돌아와 봤어요. 너무 막내 먹는 거 아니니 흰둥아? 실시간인가요? 지금 사투를 벌이고 있어요. 저기 투명 색깔 저거 보이시죠? 저기 저기 지금 흰둥이 <laughs> 모습이 비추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흰둥이의 모습이 비추고 있죠. 이제 다 먹은 것 같던데 물통 한번 저어주고 흰둥씨! 흰둥이, 흰둥이를 짝짝 치니까 흰둥이가 저한테 왔어요. 흰둥아. 어허허허. 아, 잠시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지금 후레쉬 켜고 있고요. 올바르게 햄스터 잡는 방법이에요.
흰둥이가 신났나봐요. 이제 어디를 가는지 한번 볼까요? 어디로 가는 건가요? 어? 다시 방에 들어서요. 어, 안 돼! 어, 지금 이 위험한 데를 들어갈라 하는 거야? 이, 안 된다규.
유범이 자면 안 돼, 오빠.
네, 여러분, 이상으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마트를 가야 돼서 이마트 후기도 남길게요. 여러분, 바이바이. 샹! 샹!